선생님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자, 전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닭띠분들 운세를 한번 찍어볼 건데, 이제 팔십일 년생, 마흔두 살, 신유생 이분들부터 한번 하반기 어떤 변화가 있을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음. 하반기.
그쵸?
음. 이분들이 마흔두 살 신유생, 천구백팔십일 년생들.
네.
어. 자, 올 작년 아마, 어, 삼재가 나갔죠?
네.
어, 삼재가 나가기 시작하면서 아마 작년 하반기부터 겨울부터 이 기운이 이렇게 움직이는 기운이 들어왔었을 거예요.
네. 네.
괜히 마음이 산란하다던가 내가 무언가를 바꿔볼까, 이 마음의 변화, 직장이면 직장의 변화, 이제 그런 권태기 같은 거, 그래서 모든 걸 좀 바꿔 앉아야겠다라는 마음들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거야.
네. 네. 네.
빠르신 분들은 올 이천이십이 년 넘어가는 한 해 이동이 있었던 분도 계실 것이고, 음, 또 마음만 먹었던 분들은 올 유월, 칠월 달 지나고 나면은 내가 아마 자리의 변동, 이동.
네. 음. 네. 좋은 이동, 좋은 쪽 이동인가요?
그렇죠.
그쵸?
그래서 올해는 내가 삼재가 나가면서 이동을 하긴 하는데, 뭐 마흔두 살 닭띠라고 전부 다 이동을 다 해가지고 다 좋다면 나중에 내 욕먹을 거 아니야.
그쵸.
음. 그래서 항상 제가 또 말씀드린 듯이 이 생일 달에도 많이 봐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보통 보면은 이 우리 집에도 이렇게 닭띠분들이 많이들 오시더라고.
네.
그럼 이동이 많으시더라고. 마음이 산란해.
음, 마음이 산란하다.
음, 마음이 아마 산란하면서 옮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실 거야.
네. 네. 음.
근데 이제 마흔두 살 이분들이 음력 칠월 가시신 분들, 마흔두 살의 음력 칠월생들, 양력이 아닙니다.
네.
음력 칠월생들, 칠월 팔월생들 가지신 분들은 조금, 음, 올해 만약에 지금 안 움직이셨다면은 내년에 움직이시는 게 좋을 거예요.
음.
마흔두 살에 칠월 팔월생 음력 가지신 분들 올보다는 내년에, 지금 이제 준비만 할 단계지 섣불리 움직이시면 안 움직임만 못하고 굉장히 좀 혼란스러우실 거야.
그렇죠. 음. 네.
그래서 제가 마흔두 살 다는 아니기 때문에 칠월 팔월 달 생긴 분들 정확히 해드린 거거든요.
네.
말씀드린 거니까 이분들은 올보다는 내년이 조금 나을 거예요.
오케이, 좋습니다.
예.
자, 이제 그 다음에 육십구 년생, 쉰네 살 기유생 분들이죠.
음. 이분들은 올해 내가 많이 정리가 돼 있을 거야.
네.
음, 인간의 정리, 아니면 또 뭐 금전의 정리.
네.
근데 닭띠분들이 삼재가 들어와 있어도 음, 금전적으로는 크게 힘들지는 않으셨을 거야.
네.
되려 올해가 더 마음이 산란하실 거야.
네.
그래서 육십구 년생 이분들은, 자, 내가 어, 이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문서의 이동, 이분들은 문서의 이동이 좀 많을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금전에는 큰 영향은 없고, 그래도 한 고비 넘기면 한 고비가 나온 듯이 금전은 그래도 그냥 흘러나가, 내가 보니까. 어, 그래서 문서의 이동이 있을 거예요, 이분들은.
음. 아, 그러니까 뭔가 닭띠분들 키포인트는 좀 이동이네요.
그렇죠, 이동이에요.
문, 저 문서 이동이든 아니면.
예, 예. 왜냐면은 내가 삼재 때 묵었었단 말이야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재가 나가면서 그 바람으로 인해서 앉은 자리를 바꿔는 기운이 들어온다고.
음.
어, 그러다 보니까 이동들이 많아요.
닭띠분들 삼재 끝나서 운기가 좀 괜찮, 괜찮아지고 있다고들 하니까
음, 올까지만 조금 산란하다 넘기시면 내년부터 괜찮아요. 좋아요.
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.
네.